반갑습니다. 지금은 기공시대 의통 박흥배 안마사입니다. 오늘 갑진년 설날이죠. 새해가 일어설 설날입니다. 오늘은 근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날은 한 해 새해가 시작되는 처음이죠. 그래서 이 차례를 지냅니다. 설날의 근본은 효도입니다. 모든 도중에 으뜸이 효도입니다. 그래서 어, 설날에는 차례를 지내지요. 우리 민족은 동방예의지국이죠. 예를 존중합니다. 예를 갖춥니다. 예를 갖출 때 차로서 예를 갖춥니다. 그래서 차로서 예를 갖추기 때문에 차례입니다. 명절 설날과 추석에 차례를 지내죠. 차는 우리 민족과 같이 역사를 같이 합니다. 차는 아주 보편적이고 또 소중한 차입니다. 마실 거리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민족은 소중한 사람들한테 차로서 예를 갖추죠. 총각이 아가씨 마음 얻을 때 첫마디가 저 차 한잔 하실까요? 극하죠. 이렇도록 차는 우리 문화에 깊숙이 바탕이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그 근본적으로 설날을 이 마음, 모든 바탕에 마음이 중요시 되죠. 그래서 우리 민족에는 효도와 같이 예로부터 내려오는 풍유도가 있습니다. 바람처럼 물처럼 길을 걸으며 흐르는 것이 인생이라고 생각하고 그 속에 철학을 담아놨습니다.
풍류도의 또 근본 바탕은, 방식은 마음이 가는 곳에 기가 가고 기가 가는 곳에 혈이 따른다. 이런 방법으로 마음도 몸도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음, 기, 혈에서 또 기본 바탕이 되는 것은 혈, 혈류, 피의 흐름입니다. 의학은 자꾸 발달돼서 지금 많은 통계적으로 생로병사를 좌우하는것은 혈류량이라고 합니다. 혈류, 혈류는 혈의 질도 좋아야 되고 양도 좋아야 되고 잘 흘러야 됩니다. 혈이 잘 흐르기 위해서는 우리 몸속에 들어간 영양분이 흡수가 잘 돼야 됩니다. 흡수가 잘 되기 위해서는 청소가 잘 돼야 됩니다. 오늘 설날 차례상하고 잘 먹지요. 그 다음 잘 치워야 됩니다. 설거지 잘 해야 돼요. 잘 먹는 만큼 청소도 잘 해야 됩니다. 그게 중용, 중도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평소 먹는 것은 잘 먹습니다. 그런데 청소는 잘 안 합니다. 청소를 잘 하는데 가장 기본적인 거는 낮에는 잘 먹고 밤에는 먹지 않아야 됩니다. 해가 지면은 먹지 않고 속을 비워줘야 됩니다. 공복 상태로 만들어줘야 위장과 소장, 대장이 수축, 팽창, 수축, 팽창하면서 청소하고 운동을 합니다. 배고프면 꼬르르 소리가 나죠. 꼬르르 소리는 배고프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아, 내 장들이 이때까지 내 먹었는 거를 다 소화하고 청소하고 있구나. 수축, 팽창, 수축, 팽창하면서 위 점막에, 장 점막에 붙어 있는 것도 수축, 팽창하면서 떨어뜨려 주고, 그래서 아침에 밤새도록 청소했는 찌꺼기를 아침에 대변으로 바깥으로 내보냅니다. 그게 잘 돼야만이 다음날 아침 해 뜨면은 먹는 맛있는 음식이 소화를 잘 하게 됩니다. 소화가 잘 돼야 피의 질이 좋아지고 피의 양이 많아집니다. 통계적으로 보면은 요즘 뭐 불면증이다, 불안하다, 우울증이다, 기분이 안 좋다 이런 것도 혈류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육십 쪽이나 되는 우리 몸 세포 골고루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세포 하나하나로 봐서는 배가 고프기 때문에 영양이 부족하기 때문에 불만족하기 때문에 우리가 몸으로 불안하다, 우울하다 이런 걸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피의 질을 높이고 양을 높이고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함으로써 우리 몸 안에서는 자동적으로 자연치유력, 자연치유력이 우리 건강을 또 기분을 즐겁게 합니다. 또 피가 잘 돌게 하기 위해서는 기가 살아야 돼요. 기가 가는 곳에 혈이 따른다 했잖아요. 기를 살리기 위해서는 어떤 게 있을까요? 대표적인 게 웃음. 우리가 웃으면은 하하하 웃으면은 횡격막이 팡팡팡 뛰죠. 엄청난 운동입니다. 그리고 웃으면은 혈류량이 급증합니다. 기분이 안 좋을 때, 머리가 안, 띵하고 안 좋을 때 웃어보세요. 그러면은 머리로 피가 잘 돌게 됩니다. 머리에 피가 잘 돌게 되면은 뇌 하수체, 거기에서 행복 호르몬, 도파민, 세로토닌, 엔돌핀 이런 것들이 풍풍 쏟아져 나옵니다. 그러면은 기분이 좋아집니다. 기가 살아납니다. 간단하게 이 기본적으로 살펴봤을 때 우리가 다 알고 평소에 행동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은 오늘이 설날일 만큼 근본적인 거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새해 복 많이 받기 위해서는 웃어야 됩니다. 그래서 웃으면 복이 옵니다 하죠. 새해 복을 많이 받기 위해서는 모두 다 같이 자주 웃읍시다. 웃으면 복이 옵니다. 예, 감사합니다.